이천이십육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십사 차전 경기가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프라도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팔 리 열한 개의 홈런 안타합니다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삼 리 마흔두 개의 홈런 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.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. 일 회 말로 갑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서폴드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구 리 열세 개의 홈런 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! 센터 쪽에 안타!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성윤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열두 개의 홈런. 좌측인데요. 좌익수 박용택이 잡겠다는 신호. 박용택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사 리 열네 개의 홈런 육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. 이 구 높았습니다. 원앤원. 삼 구째. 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. 원앤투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오 구째. 오 구 스윙 삼진아웃.
지금 공은 싱커였는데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습니다.
타석의 사 번 타자 디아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구 리 스물두 개의 홈런. 유격수 이 루의 송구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
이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칠 리 열여섯 개의 홈런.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스물두 개의 홈런 칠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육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른쪽 갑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 펜스까지 굴러갔는데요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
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오 리. 우측! 우측에 안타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이 루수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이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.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.
타석의 육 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. 여덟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삼 구 맞겠습니다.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투 앤 투. 오 구를 때렸습니다. 중견수. 중견수 처리합니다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칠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열 개의 홈런 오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때려냅니다. 안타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팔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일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 갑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삼 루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선두 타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안타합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 일 사 후 출루가 되면서 중심 타선으로의 연결입니다.
타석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원아웃 일 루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구자욱이 잡겠다는 신호. 구자욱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우중간 쪽입니다. 우익수 잡아냅니다. 삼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푼 일 위, 열일곱 개의 홈런, 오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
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.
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.
타석에는 김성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
아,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.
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다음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이 루타.
투스키 넘겼고요. 이루스키를 넘겼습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
무사 일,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.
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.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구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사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좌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일 루 주자도 들어옵니다. 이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 불러들이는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이용규. 점수는 육 대 영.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칠 대 영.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홈으로 옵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팔 대 영. 타석의 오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일 루수 땅볼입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팔 대 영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박용택이 잡았습니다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사 번 타자 디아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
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어디까지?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사 번 타자 솔로포 루이스 디아즈, 시즌 이십삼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 변화구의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때렸는데요. 파울. 마운드에는 서폴드 선수입니다. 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.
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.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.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좌익수 이 구 파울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스트라이크 이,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타격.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. 칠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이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정말 과감한 피칭입니다.
잘루 일 루. 스코어는 팔 대 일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.